안녕하세요. 오늘은 벡터의 내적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적은 어, 어, 두 벡터 사이의 각들을 계산할 때 유용한 어, 도구들이 돼요. 그래서 잘 익혀놓으면 어, 직선의 방정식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잘 익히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기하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적의 정의는 어떻게 되냐? 두 벡터 에이비가 있는데 이루는 각이 세타라 했을 때 두 벡터의 내적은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쓰는데 A의 길이랑 B의 길이랑 곱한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돼요. 그래서 벡터랑 벡터를 내적하면 어, 스칼라가 나와요. 숫자가 나와요. 숫자가 나오지. 이 벡터 아니에요. 벡터랑 벡터랑 내적하면 벡터가 돼요. 숫자가 돼요. 숫자가 됩니다. 이 숫자가 되겠고 이게 정의고 이제 정리는 뭐냐? 벡터 A를 성분 에이원, 에이투로 쓰고 B를 비원, 비투로 성분으로 썼을 때는 내적은 X끼리 곱하고 Y끼리 곱해서 더하는 게 내적이라는 게 이거는 이제 정리니까 증명을 해야겠죠. 증명할, 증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두 벡터 이제 일 콤마 삼과 이 콤마 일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 했을 때 어, 세타를 구하라 했죠. 내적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벡터 A의 크기는 루트 일 더하기 삼의 제곱이 구죠. 루트 십이 되겠고 벡터 B의 크기는 이의 제곱 사 더하기니까 루트 오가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내적의 정의가 어떻게 돼요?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내적의 정의고 두 번째 내적의 정리는 어떻게 돼요? X끼리 곱하면 이가 되고 Y끼리 곱하면 삼이 되는데 두 개 더하면 되겠죠. 이게 오 루트 이죠. 오 루트 이를 오, 오 루트 이 코사인 세타가 오가 되니까 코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세타는 짜잔 짠짠 다름 아닌 사십오 도였던 것이었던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벡터의 성질 있죠. 내적의 성질. A랑 A 내적하면 A 제곱되죠. 이건 당연하죠. A 곱하기 A 곱하기 어, 두 벡터 A랑 A랑 이루는 각이 영 도니까 코사인 영은 일이 되죠. 코사인 영은 일이 되니까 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내적은 분배 법칙이 성립해요. A, B, A, C 이렇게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데 어, 이 더하기는 이제 고등학교 때 처음 배웠던 벡터 더하기죠. 그리고 이거는 초딩 때부터 했던 숫자 더하기죠. 이 숫자랑 이 숫자 더하고 그래서 이 더하기랑 이 더하기는 하늘과 땅이에요. 어, 고등학교 때 배웠던 엄청난 더하기, 초딩 때 했던 숫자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에이 빼기 삼 비의 절대치 제곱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내적, 이 절대치 곱 아니에요. 내적이에요. 그 다음에 구 비 제곱이라는 거 이거 증명하라겠는데 이건 이제 이거를 이렇게 된다는 거 거의 외다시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A의 제곱은 이제 일 번 성질 쓰면 어떻게 돼요? 일 번 성질 쓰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내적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내적이 되겠고 이제 분배 법칙 쓰죠. 그래서 사 에이 내적 A인데 A 내적 A가 그냥 A 제곱 되죠. 그래서 사 에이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육 에이비 마이너스 육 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십이 A 내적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구 B 내적 B가 되는데 B 내적 B가 요 공식에 있어 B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A 크기가 사고 B의 크기가 오일 때 이에이 빼기 B가 칠일 때 두 벡터 에이비가 이루는 각 세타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거 양변을 제곱해봐요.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되죠. 사에이 제곱되니까 A 제곱이 십육이 되겠죠. 마이너스 사에이 내적 B죠. A 내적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B의 제곱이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가 되겠고, 칠, 칠에 사십구가 되겠고, 이게 육십사죠. 육십사에다 이십오 더하면 얼마죠? 육십사에다 이십오 더하면 팔십구가 되네요. 팔십구에다 사십구 빼야겠죠. 사십구 빼면 사에이 내적 B가 되겠고, 이게 사십이 되잖아요. 사십인데 사로 나누니까 A 내적 B가 십이죠. A 내적 B가 십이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내적의 정의는 어떻게 되죠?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이거 다시 쓰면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십이 되겠고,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이면 세타가 몇 도가 되죠? 육십 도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벡터가 수직이면 당연히 내적이 영이겠죠. 수직이면 두 끼인각이 구십 도니까 코사인 구십 도가 영이기 때문에 내적이 영으로 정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벡터랑 이 벡터랑 수직일 때 실수 x를 구하라겠죠. A가 이거고 B가 이거일 때. 이걸 성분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A에다 이거, 이거에다 이거 x 배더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x가 되겠고, 콤마 요거에다가 요거 x 배더하면 일 더하기 삼 엑스가 되겠고, 요거 내적 A 빼기 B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 요거 빼면 마 삼, 일에서 삼 빼면 마 이가 되겠죠. 내적하면 마 삼을 여기다 곱하면 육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마 일을 여기다 곱하면 마 이 마이너스 육 엑스가 수직이니까 내적이 영 되겠죠. 내적이 영이 되겠죠. 영이 되니까 이거 이제 육 빼기 이가 얼마죠? 육 빼기가 사가 되겠고, 빼기 구 엑스가 영이 되니까 x는 구분의 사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이, 이게 벡터 이거 벡터 B면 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어, 이분의 일 벡터 A의 제곱 벡터 B의 제곱 빼기 내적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거. 이게 답이란 거죠. 이거 다시 쓰면 이거죠. 이분의 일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내적의 제곱이 되겠죠. 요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 삼각형 넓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은 여기를 세타로 놓죠. 세타로 놓으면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죠. 사인 세타가 되는데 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루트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세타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꾸고, 이게 이제 루트 안으로 들어가는데 a제곱 b제곱으로 들어가니까 a제곱 b제곱으로 들어가면 a제곱 b제곱 되고 빼기 a제곱 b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어, a, b 코사인 세타의 통째로 제곱이 되겠죠. 제곱이 되니까 다 끝났죠. 이분의 일 루트 a의 제곱 b의 제곱, 이게 내적이죠. 내적의 정의죠. A 내적 b의 통째로 제곱이 되겠죠. 증명 끝났고, 그 다음에 요 세 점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여기가 A가 일, 삼이고 B가 이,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일, 영이 되는데 이걸 벡터 A로 놓죠. 이걸 벡터 A로 놓고 이걸 벡터 B로 놓으면 벡터 A를 성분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빼니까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벡터 B는 성분으로 쓰면 요거에서 요걸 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벡터 A의 크기는 일 더하기 사 루트니까 루트 오가 되겠고 벡터 B의 크기는 사 더하기 구니까 루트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넓이는 아까 공식 쓰면 이분의 일, 요거 제곱이 오죠. 요거 제곱이 십삼이고 아 내적도 구해야겠죠. 내적은 어떻게 되죠? X끼리 곱하고 Y끼리 곱하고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적이 사가 되니까 내적의 제곱이니까 사, 사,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하고 육십오에서 십육 빼면 얼마죠? 육십오에서 십육 빼면은 얼마죠? 육십오에서 십육 빼면 사십구인가요? 루트 사십구가 되면 칠이니까 이분의 칠이 답이 되겠죠. 아, 중학교, 중학교, 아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신발끈이라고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공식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분의 일 있고, 이거 이제 좌표 쓰는 거죠. 일, 삼 쓰고, 일, 삼 쓰고, 이, 일 쓰고, 마이너스 일, 영 쓰고, 일, 삼 앞에다 썼던 거 한 번 더 쓰죠. 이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기억나죠? 이렇게 곱하면 일 빵 마삼, 일 빵 마삼이고, 빼기 가로 열고, 이거 절대치 닫죠? 육 마일 영이죠. 육 마일 영이 되겠고, 이게 넓이 내는 공식이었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이게 오인데 마이너스 오가 되죠. 그래서 마칠인데 절대값 있으니까 칠이 되니까 이분의 칠이 답이 되겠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것도 혹시 하신 분들은 하셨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구해도 좋고 이 벡터의 내적 공식을 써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직선의 방정식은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거예요. 한 건데 벡터를 써가지고 이제 좀 다른 방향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유원, 유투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방향 벡터를 이렇게 분모에다 씁니다. 이거 유원, 유투를 쓰고 엑스원, 와이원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엑스원, 와이 마이너스 와이원 이렇게 된다는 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 콤마 삼이랑 이 콤마 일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했으니까 방향 벡터를 에이비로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에서 일 빼면 일이 되겠고 일에서 삼 빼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게 방향 벡터가 되니까 방향 벡터를 밑에다 깔면 돼요. 일과 마이너스 이걸 깔고 점은 이거나 이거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죠. 요거 넣을게요. x 빼기 일이고 y 빼기 삼이고 이게 답이 되겠죠. 아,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이렇게 했죠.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어떻게 했죠? 기울기가 이 빼기 일분의 어, 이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삼이죠. 이게 기울기가 되겠고 이 점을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삼은 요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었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하고. 근데 이제, 이제 벡터 버전으로 쓰면 이렇게 되죠. 요거랑 요거랑 같은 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어, 두 직선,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같다는 거 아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의 방향 벡터는 얼마죠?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라 했는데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 일이고 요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 삼이라고 하면 틀렸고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이거 다시 쓰면 y 빼기 삼이고 마삼이 이렇게 되겠죠. 위아래 마이너스를 곱하면. 그래서 이, 삼이 아니라 이, 마삼이에요. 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벡터의 내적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 이 크기가 얼마죠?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되나요? 이거는 사 더하기 구니까 루트 십삼이죠. 코사인 세타가 내적 두 가지 방, 어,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돼요? 사 빼기 삼이죠. 사 빼기 삼이니까 얼마죠? 사 빼기 삼이 사 빼기 삼이면 일이 되나요? 일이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루트 육십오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 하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 날마다 향상시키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